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식물 물 주는 방법을 오늘은 이야기할까 합니다. 식물들이 워낙에 다양한 식물들이 많아서 물 주는 방법이 또 다 다르죠. 환경에 따라 다르고 흙, 햇빛, 뭐 화분에 따라 다 다른데요. 제가 주는 방법을 오늘은 말씀드릴게요. 저는 여러가지 식물들이 많이 있는데 이 아이는 히토니아, 레드스타랑 블루스타인데요. 어, 이 식물은 햇빛에 놔두니까 말라요. 잎이 마르면서 바삭바삭해지면서 아주 어, 바삭바삭해져서 그늘에, 반그늘에 있으니까 조, 좋아요. 그래서 제가 실내에 놔뒀는데요. 이렇게 물받침 해놓은 거는 그냥 물이 이제 밑으로 흐르지 말라고 해놓은 거고, 물을 담아 놓는 건 아니에요. 물을 이제 그늘이니까 이 아이는 제가 한 삼, 사 일에 한 번 정도 살짝 줍니다. 실내에서는 그렇게 물이 마르지가 않아요. 물을 아주 싫어하지는 않는 편인데, 어, 그렇게 주니까 잘 자랍니다. 레드스타, 어, 히토니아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햇빛에 주면 별로 색감이 안 예뻐요. 그리고 옆에는, 어, 스파트필름이 이렇게 있는데요. 아주 이 아이는 잎이 아주 얇아요. 그래서 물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어, 실내에서 잘 자라고 화장실에서도 잘 자라고 정말 새파랗게 아주 우리들이 보기에 너무 시원한 그런 아이인데요. 하얀 꽃이 올라오죠. 근데 이 아이는 제가 깡통에, 배수구 없는 깡통에 담아놨어요. 이렇게 심어놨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손으로 살짝 만져보고 물을 주긴 하는데, 실내, 이 아이도 실내에서 물이 배수가 안 되기 때문에 저는 한 사, 오 일에 한 번 정도 살짝 물이 밑에 안 고이게끔 살짝 줍니다. 그러니까 물이 안 흐르니까 제 나름 그렇게 주고 있어요. 그리고 요런 금전수 같은 경우는, 어, 여기, 여기도 금전수가 좀 두꺼운 아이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금전수들은 이 줄기에 물을 다 머금고 있대요. 이렇게. 그리고 잎이 조금 두껍고 해서, 어, 이 아이들은 겨울에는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면 된다고 그러죠. 근데 여름에는 저는 한 이십 일에 한 번 정도 살짝 줍니다. 물을 많이 머금고 있어서 물을 많이 주면 이 아이는 물러져요. 금전수 같은 경우는. 그렇고 여기 또 몬스테라.
몬스테라가 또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이 아이도 어, 실내에 있어서 물을 저는 한 삼, 사 일에 한 번 정도 살짝 줍니다. 그리고 손으로 만져보는 게 제일 효과적입니다. 실내에 있어도 살짝 바람 쪽에 바람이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에 따라 또 다르고요. 햇살이 조금 비치느냐, 어, 아주 그늘 쪽에 구석에 있느냐에 따라 또 달라요. 그래서, 어, 여러 방법이 있는데요. 이게 칼라데아, 이 아이도 그늘에 실내에 뒀습니다. 어, 살짝 해가 아, 이까지는 잘 안 들어와요. 저 햇빛 쪽에는 다른 아이들이 있어서 이 아이 칼라데아도 물을 과습하면 안 좋아요. 죽어요. 그래서 흙으로 손으로 살짝 쿵 만져보고, 이거 지금 속 이렇게 말려서 올라오죠. 새싹이 여기 또 나오고 있는데 예뻐요. 어, 칼라데아도, 칼라데아도 한 삼, 사 일에 한 번 정도 살짝 줍니다. 저는 여기 옆에 아스파라거스도 있죠. 이 아이도 물을 좀 좋아하기는 해도 실내에 있으면 좀 덜 먹고요. 어, 제가 또 다른 아이를 여기 사파이어, 사파이어도 좀 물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과습은 안 되고요. 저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심어놨는데, 어, 이 아이도 저는 가게 안에서 실내니까 한 삼 일에 한 번, 삼, 사 일에 한 번 정도 살짝 줍니다. 그리고, 어, 아그레오망 이런 아이도 있는데, 제가, 어, 보면 저 여기 도쿠리, 도쿠리 난이라고 있어요. 이 난을 제가, 어, 한 일 년 반째 키우고 있어요. 한 일 년 육 개월 된 것 같습니다. 키가 한 배로 자랐어요. 이게 아니요, 두 배 자란 것 같아요. 끝이 이렇게 사십 센티미터 정도는 되겠네요. 한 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제가 데려왔는데요. 이 아이는 제 물을 한 달에 한두 번? 거의 안 준 편이고, 어, 요 잎에 스프레이는 한 삼 일에 한 번씩 해줍니다. 그랬더니 잎이 이렇게 싱싱하면서 뿌리는 알뿌리예요. 이렇게 알뿌리라서 물을 많이 먹으면 뿌리가 상해요. 썩어요. 물러져요. 무름병이 와요. 근데 제가 엄청 잘 키운 것 같아요. 거의 이 년이 다 돼가는데 잎이 정말 길어졌어요. 이렇게 쭉 이렇게 길어졌고요. 여기는 극락조. 극락조는 좀 키가 커서 이 아이는 삼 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줍니다. 그늘에서. 근데 극락조 있는 자리는 해가 들어와요. 햇살 쪽에 제가 뒀는데 꽃이 필려나 해서 키가 이렇게 큽니다.
극락조는 물을 한 삼 일에 한 번 정도 주고요. 사파이어고, 제가 이번엔 어, 푸미라 푸미라 이 아이는 밖에 걸어놨어요. 문 앞에 이렇게 밖에 포톤도에 살짝 걸쳐 놓은 거예요. 여기 예쁜 조례에 예쁜 강주리 여기에 이렇게 살짝 걸쳐 놨는데, 이 아이는 해, 이 아이도 햇살에 두면 잎이 팝콘처럼 말라서 어, 아주 안 이뻐하고 떨어져요. 살짝 반그늘에서 물을 좋아해요. 이걸 어, 문 쪽이라 제가 매일 주고 있어요. 잎이 얄얄합니다. 다육가가 아니니까 고무, 고무가라고 그러죠. 아니, 덩쿨식물인데 이 아이는 밖이라 매일 주고요. 여기 지리홍, 지리홍도 문 앞에 놔둬가지고 이 아이는 이틀에 한 번 정도 줍니다. 여름이라 색감이 예쁘죠. 그리고 여기 또 이런 걸레잡이들이 있고요. 음, 밖에 있는 이런 아라카 야자, 아레카 야자, 테이블 야자. 이 아이는 테리, 테이블 야자고요. 아레카 야자는 요 간격이 좀 있죠. 테이블 야자랑 여기 디펜바키아, 여기 벵갈 고무나무, 또 이 아이는 골드, 파고다 골드, 파고다 골드랑 독보수, 저기 럭키라고도 있죠. 럭키도 있고요. 이런 아이들은 밖이라서 노지 일 층 밖이에요. 그래서 여름이라 매일 줍니다. 아, 매일 주는데 어, 요즘 비가 거의 이틀에 한 번씩 오죠. 그래서 거의 물을 좀 덜 주고 있, 있어요. 빗물이 이 화초에 제일 좋다고 합니다. 영양가로서는. 그래서 비가 와주니까 저는 물을, 근데 비가 안 오게 되면 매일 줘야 돼요. 여름이라. 지금 삼십 도 정도 되죠. 낮 온도 기온이. 그래서 요 스킨답서스도 물을 제가 매일 주고요. 여기 짙은 색도 있죠. 아이비. 아이비도 물을 계속 매일 주고 있습니다. 어, 아이비가 물을 어, 가습하면 안 된다 그러는데, 근데 이거 바뀌고 노지죠. 밖이라서. 어, 실내에서 화분에 키우면 며칠에 한 번 정도 주면 될 겁니다. 밖이라서 그렇게 주고 있고요. 이 아이들은 블루 사파이어예요. 블루인데요. 물 좋아해요. 물도 좋아하고 햇빛도 좋아하고, 그래서 매일 줘야 됩니다. 이 아이는.
흙이 거의 매일매일 말라요. 그리고 지금 포트가 가득 차서 이렇게 가득 차서 물을 많이 먹어요. 요쪽에 일일초들도 물을 매일 주고 있고요. 어, 물 주는 방법이 여기 유칼립투스, 유칼립투스 요 아이도 물을 좀 많이 줘요. 밖에, 밖이라 물을 좀 많이 먹어요. 여기 무늬 홍콩 야자, 요 아이들은 밖에서 좀 많이 먹고요. 호야는 안 주고 있어요. 호야는 제가 한 사 일에 한 번 밖이라도 요 아이는 달, 달리 주고 이 아이는 따로 안 주고 이러고 있어요. 호야는 물을 안 좋아하죠. 잎이 두꺼워서 다육가예요. 그래서 물을 덜 줍니다. 그리고 이쪽에 덴마크 무궁화가 피었죠. 피어가지고 여기 주홍색도 이렇게 피어리스도 있고 있는데 밖이라서 이 아이도 매일 주고 있어요. 여기 난타나, 난타나도 물 좋아합니다. 밖이라. 노지에서 이렇게 꽃이 색감이 일곱 가지 색으로 핀다고 하죠. 정말 예쁘게 피고 있는데요. 여기도 물을 매일 주고 있고요. 여기 다육이, 이 아이들은 제가 밖이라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줍니다. 햇빛이 좋아서 물을 어, 애들이 잘 자라고 있는데요. 근데 요즘은 비가 와서 조금 성장이 그렇죠. 근데 물은 가끔씩 줍니다. 여기도 다육이 물을 가끔씩 주고요. 잎이 두꺼운 아이들은 물을 거의 안 먹어도 됩니다. 여기 호야도 있죠. 그리고 여기 썰란, 썰란 노지에 월동이 되죠. 이 아이는 여기 놔두니까 비가 이틀에 한 번씩 와서 비가 알아서 물을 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여러가지 식물들을 여기 백화등, 이 아이도 물을 매일 주고 있어요. 물 주는 방법이 식물마다 다르고 환경에 따라 다르고 또 햇볕, 뭐 흙에 따라 다르고요. 밖에 있는 아이들은 물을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쪽에 난들도 많이 있어요. 썩고 뭐 단정학이라고 있고 여기 난들도 많이 있는데 난들은 제가 수경재배를 많이 해놨고요. 수경재배 해놓은 애들은 물 걱정이 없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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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에 담아 놓으니까 뿌리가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 난들도 이렇게, 난들은 물을 저는 수경, 수경재배는 안 줘도 되고 다른 아이들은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줍니다.
여기 틸란, 틸란요. 틸란이 요즘 꽃이 피더라고요. 지금 전나 장마라서 폈다 졌다 하고 있는데요. 틸란 꽃이 연두색으로 여기 피고 거의 지고 이쪽에도 피운 것 같은데, 틸란 요 밑에 틸란은 물을 좋아해요. 저는 그래서 매일 담갔다가 건집니다. 담았다 건지고요. 요 위에 아이들은 새, 새싹이 이렇게 송송 나오고 있어요. 위에 아이들은 저는 한 삼, 사 일에 한 번 정도 주고요. 디시디아 종류인데 이거는 지금 엄청 반, 삼분의 일이 숱이 많아졌어요. 매일 물을 줬더니 물 정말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먼지 먹고 살죠. 습도랑. 근데 제가 이렇게 밖에 걸어놔서 물을 매일 주고 있어요. 그리고 호야랑 음, 멋진 아이도 있죠. 제가 여러 아이들을 보여드렸습니다. 호접, 향호접. 향호접은 이렇게 뿌리가 송송 성장점이 이렇게 다 살아서 나오고 있어요. 보시나요? 지금 화면이 흐리하네. 보이시나요? 송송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가게 안에서 제가 여기 박쥐란, 박쥐란들은 물을 어, 한 사, 오 일 정도에 한번 살짝 콩 줍니다. 이 아이도 물을 너무 주면 썩고요. 어, 바람이 살짝 통하는 쪽에 둬야 잘 자랍니다. 이렇게 많이 걸려 있는데요. 이 아이 문, 문 앞에 있는 아이가 제일 잘 자랐어요. 이렇게 길이가 엄청 잘 자랐는데, 이 아이들은 살짝 말라 있어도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줘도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싱고니움, 싱고니움인데 이 아이는 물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도 실내에서는 한 삼, 사 일에 한 번 정도 줍니다. 그래서 제가 물 주는 방법은 어, 첫째, 환경이 그 집 환경이 어떠냐, 베란다에 두느냐 거실에 두느냐 뭐 거기에 따라 다르고요. 둘째, 식물 종류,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 그리고 햇, 삼, 셋째, 햇빛이 어느 정도 들어오냐에 따라 물이 주는 방법이 다르고요. 또 흙이 배수구에 따라 또 달라요. 흙에 따라 다르고, 또 다섯 번째, 화분이 물이 새는 화분이냐 아니면은 토분이냐 플라스틱이냐에 따라 또 물 주는 방법이 달라요. 다 다른데 손으로 만져보는 방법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하나하나 관심 있게 손으로 흙을 만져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게 해서 어, 예쁜 식물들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초록이었습니다.